자, 오늘은 가나의 혼인잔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한복음 일 장까지 했어요. 그죠? 지난주까지. 그리고 오늘 이 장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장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첫 번째로 기적을 행하셨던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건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요, 이것이 단순한 기적을 일으켰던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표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이 사역을 통해서 이 제자들에게 진정한 믿음과 또 순종, 그리고 제자됨의 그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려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가나의 혼인잔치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운행하시고 또 그 경륜을 나타내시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믿음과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시는지 그 가르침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우리가 큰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믿음은 절대적인 신뢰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은 절대적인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네, 믿음은 절대적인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네, 말씀입니다. 자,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아멘. 네. 여러분 방금 읽은 이 오 절을 보면서 어, 어떤 느낌으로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느껴지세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러잖아요. 어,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구절을 좀 읽다 보면요, 마리아에게 어떤 심경의 변화가 좀 생겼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삼 절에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이제 아들에게 어? 이 결혼식장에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것을 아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그죠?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그에 대한 대답으로 뭐라 그래요? 나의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나랑 상관없다 아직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어떻게 해요? 가만히 하인들을 불러서 하인들에게 이르기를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렇게 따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어요? 좀 어렵죠? 그러니까 제가 듣기에는 그냥 좀 이게 아들이 좀 냉랭하게 반응해서 기분 나쁘게 느껴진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들 수도 있다. 뭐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아니면은 어, 아들 이상의 어떤 존중감이 어, 좀 느껴지나요? 엄마가 아들을 대한 느낌 아니면 좀 존중하는 느낌이 드나요? 근데 조금 약간 왜 이런 어려운 생각을 하게 되나라고 봤더니 우리가 어떤 오해를 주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이 부분을 먼저 해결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냐면요. 우리가 삼 절부터 나오는 부분에서 어머니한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여자여 그래요. 여자여. 그죠? 엄마한테 여자여 그러나? 하준이? 안 그러지. 어, 여자여라고 어, 하는 그 부분이 우리 문화에서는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어, 근데 저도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었어요. 어떻게 아무리 자기가 예수님이어도 엄마한테 여자여라고 하지? 응. 싸가지가 없는 건가? 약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어요. 근데 이 여자여라고 해석한 헬라어 귀나이라고 하는 헬라어거든요. 이게 어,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했을 때 좀 적당한 단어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 귀나이라는 단어가요, 어, 여자여라고 해석한 이 단어가 원래는 이 여성을 굉장히 존중할 때 하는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렇게 높여주고 어, 존중할 때 하는 표현이 이 귀나이라는 표현이었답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어, 번역을 여자여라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세푸스가 썼던 고대 전쟁사 이야기를 보면요, 헤롯 대왕 시대에 문서가 하나 나오는데 거기에 자기 아내를 향하여 존중하는 의미로 여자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거기도 표현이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모든 신약학자들이 이 여자여라는 표현은 어머니를 예수님께서 버릇없이 부른 게 아니라 여성을 가장 존중하는 표현으로 부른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지막에 돌아가시기 전에도 자기 어머니인 마리아에게 여자여라고 부른 장면을 볼 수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라는 의미인 것이죠. 자, 이제 좀 다시 돌아와서요. 이런저런 어, 어떤 모든 상황들을 모아서 이제 예수님의 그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반응이 어떤 반응 같으세요? 냉랭하고 버릇없는 반응인가요? 아니면 좀 존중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존중하는.
어, 그죠. 후자의 반응 같죠? 맞습니다. 누가 자기 아들을, 그죠, 거론하면서, 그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런 표현 안 쓰잖아요. 우리 하준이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엄마가 그렇게 얘기나 하지 않잖아요. 어, 그런 의미인 거죠. 한마디로 이미 마리아의 의식 한복판에는 이제 예수님에 대한 어떤 인식의 변화가 시작되었다라는 것, 인식에 대한 변화가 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예수님이 자신이 육신으로 낳은 아들이에요. 그렇지만 출생 전부터, 출생 전부터 자신의 몸을 통해 나올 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어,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 이 아들, 아니 이분을 이제 메시아로서의 위치로 내가 인식을 하고 나의 생각을 바꿔야 될 때가 왔구나. 이제 육신의 아들로서는 이별을 해야 되는 그 시점이 왔구나라는 인식이 이제 오늘 이 사건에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하인들에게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 뭐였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러니까 이 말이 마리아의 인식 속에 이제 어머니로서가 아니라 이제 성도로서 아들이 아닌 메시아를 대한다는 느낌을 드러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죠? 그대로 하라. 어쩌면은 이게 이 마리아의 인생에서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던 마리아의 신앙의 원리가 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들이지만 이분을 메시아로서 하나님으로서 신으로서 내가 신뢰한다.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어릴 적부터 어때요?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믿었던 신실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잘 이해했고 그 율법에 암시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고, 그리고 성령께서 수태고지하죠. 수태고지를 통해서 그 말씀을, 그 약속을, 그 하나님의 명령을 신뢰하고 지켜나갈 수 있는 그 태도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때요? 육신으로서 내 아들은 이제 결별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깨달았던 것이죠. 어, 여러분, 믿음은 절대적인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절대적인 신뢰에서. 그렇죠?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보이셨습니다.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메시아로서 그리고 신으로서 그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의 시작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무슨 일이든 또 절대적인 신뢰를 보이면서 자신이 아닌 다른 이들에게도 그 명령을 그대로 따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계시고 또 얼마나 신뢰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문제는 모두 주님께 맡기고 아무 염려와 의심, 근심 없이 잘 지낼 수 있을 거다라고 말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 말이 정말 오래 지켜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 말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의 믿음이 이런 말들을 오래 유지할 만큼 강하지 않고 그렇게 회복 탄력성을 가진 강한 믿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생겨나는 많은 문제들과 그리고 어려움, 그리고 우리의 약함, 우리의 슬픔, 우리의 외로움, 우리의 고통, 우리의 불신, 우리의 눈물들로 어때요? 그 신뢰를 저버리고 주님을 원망하고 또 탄식하고 멀리하며 스스로 답을 찾기 위해서 어때요? 방황합니다. 주님 찾지 않고 우리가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돌아다닙니다. 주님을 더욱 신뢰해야 하지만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다른 곳에서 정답을 찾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마리아가 한번 되어보십시오. 내가 낳은 아들이 메시아라는 것을 알기는 했지만 그 아들을 인간으로서 삼십 년을 키웠습니다. 그런 아들을 곧바로 어느 날 어느 시점에서 느낌적으로 아, 때가 왔구나 하면서 메시아로서 신으로서 그 권위를 인정하고 신뢰한다는 거, 그거 쉬운 것이겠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아들이 신이라고 인정해야 된다고 하면은 알고 있었지만 그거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은 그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없다면은 그렇게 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을 바라보고 현상을 바라보고 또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믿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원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과 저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때요? 온전히 우리 주님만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환경, 우리의 상황, 우리의 주변을 살피며 주님께서 만들어주신 또 베풀어 주신 것들에 의해서 영향받으면서 오직 주님으로만 만족하고 또 신뢰하며 사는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간절히 바라기는 늘 주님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두 번째는요. 이해할 수 없어도 충실히 순종할 때 기적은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해할 수 없어도 충실히 순종할 때 기적은 시작됩니다.
자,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아기까지 채우니. 아멘. 네. 방금 읽은 칠 절에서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명령하셨어요. 그죠? 그런데 당시의 상황을 파악하고 있던 하인들이 그 명령을 들었을 때 어때요? 과연, 그렇잖아요. 인간적으로 봤을 때 포도주가 필요한 상황에 그 항아리에 물을 채운다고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렇잖아요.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좀 뭐하는 짓이지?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하인들은 예수님이 말씀했을 때 그대로 순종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읽은 칠 절을 자세히 보면요. 하인들이요, 물을 항아리에 아기까지 채웠다. 여기 꼭대기까지 아기까지 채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이야기일까요? 요한복음의 저자가 굳이 그냥 항아리에 물을 채웠다라고 써면 될 건데 왜 아기까지 물을 채웠다라고 설명을 덧붙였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 행위를 충실히 이행했다라는 의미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또 보면요, 거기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는데 어떤 의미냐면요, 물을 아기까지 가득 채웠기 때문에 여기에는 물 이외에 다른 어떠한 첨가물도 섞지 않았다. 그죠? 이게 포도주가 됐으니까 포도주 섞으려고 뭐 포도 원액이라도 몰래 섞었을까? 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기까지 물로 꽉 채웠다. 어떠한 것도 섞지 않고 순수한 물만 들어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순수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기 위한 의도가 그 안에 숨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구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팔 절. 시작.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여기 항아리에 담긴 물을 떠서 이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가져다 주라고 명령하셨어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명령은요, 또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는 게 창조주만이 내릴 수 있는 명령이에요. 창조주만이. 잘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러냐면요, 어, 구약의 모세가 이적을 베풀 때 예수님이 이적을 베푼 거랑 전혀 다른 양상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요, 모세는요, 어, 물이 없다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우성을 칠 때 지팡이를 들고 바위를 탁 쳤어요. 그리고 나서 바위에서 샘을 솟게 해서, 그죠? 물을 줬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홍해바다가 갈라지게 했을 때 지팡이를 들어서 바다 위로 내밀어서 홍해바다를 갈라지게 해서 그 바다를 갈라지게 하는 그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보이신 과정은 어떻습니까?
이적의 자체를, 그 과정의 자체를 보여주지 않으시고 그 과정이 생략된 채 어때요? 오직 말씀으로만, 그죠? 물을 부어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물을 떠다 주어라. 그 말씀만으로 행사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창조주의 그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던 그 하나님의 신적 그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을 모두 지켜보았던 하인들에게 모든 것이 어떻게 비춰졌겠습니까? 하인들은 이 모든 과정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마, 아마 이런 무모한 모험적인 지시를 따랐다가 어때요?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야, 저거 물 떠다가 담았는데 저 물을 떠다가 포도주 대신 갖다 주라고 했는데 손님들이 어, 이것들이 장난하나? 하고 뭐라고 하면 나는 어쩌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항아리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그 상황에 대해서 하인들이 어때요? 직접 책망당하고 잔치를 망칠 수도 있는 심각한 사건이라고 그렇게 인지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포도주라고 떠다 준 물이 진짜 맹물이었을 때 이게 조용히 끝날 문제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같이 그 책임을 떠안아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저분이 시키는 대로 했던 일입니다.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이렇게 끝날 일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그런데 이 복잡하고 불리한 상황에서도 하인들은 그 모든 명령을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망설였다면 아마 그날의 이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물론 그렇습니다. 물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신적 위엄 때문에 하인들이 순종했다고 보는 것도 옳겠지만, 그럼에도 결국 어, 이해하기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결정하고 그들이 순종하며 그 일들을 다 이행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교회에서, 그죠? 이 교회에서 섬겨야 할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부담감을 주시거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셨지만 선뜻 따르기 부담될 때 어떻게 하세요? 그것들을 이행하지 않으면은 마음의 꺼리낌이나 불편함이 있음에도 따르지 않을 때도 가끔씩 있잖아요. 그죠? 안 그런가요? 다 잘 듣나요? 그죠? 여러분들은 어, 목사님, 사모님이 같이 옆에 있으니까 무조건 해야죠. 그럼 예를 들면은 그래요. 화장실 청소를 내가 해야 된다는 부담을 주셨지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부담스러워서 교회 화장실에 아예 안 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때요? 덜 불편해요. 왜? 화장실을 내가 안 쳐다보니까 내가 청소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런 부담감이 생겼다가도. 설교 시간에 어떤 메시지가 나에게 감동을 주고 깨달음을 줬어요. 그러나 그 마찬가지로 그 말씀을 다 듣지 않고 이행하지 않습니다. 그냥 귀도 닫고 눈도 감고 입도 막고 그냥 그렇게 살면 그만이다 그러면서 모른 척하고 살아가기 일수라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하인들의 행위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인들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인들. 하인들. 일하는 사람들이죠. 그죠? 폼 잡고 있지 않고 계속 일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여러분, 결국 주님을 깊이 체험한다라는 것은요, 교회 안에서도 정말 열심히 섬기고 어쩌면 바닥을 기듯이 겸손하게 순종하는 것이 주님을 깊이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더 가까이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을 항아리에 부어놓는 것은 예수님과 하인들만 아는 사실이에요. 다른 그 어떠한 사람들도 그날 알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은밀하게 둘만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만. 그의 역사를 직접 체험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결국 체험 없이, 성령의 역사 없이 예수님에 대해서 보다 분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또 때로는 예수님에 대한 지식을 쌓고 교회 오래 다니면서 이런 정보 저런 정보 가지고 예수님을 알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직접 예수님을 체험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을 우리가 제대로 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옛날에 어떤 임금님이요, 한 신하를 불러서 명령을 했어요. 어떤 명령을 했냐면요, 이 우물이 있고 여기 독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이 우물물을 길러서 여기 밑빠진 독을 가득 채우라고 명령을 시켰어요. 근데 여러분, 밑빠진 독이 채워집니까?
아니요.
안 채워져요. 근데 이 충성스러운 신하는요, 이 임금님의 명령만 생각하면서 밤낮으로 이 물을 길러 날랐어요. 그래서 물을 부었는데 독을 채웠을까요? 못 채웠을까요?
못 채웠죠.
못 채웠죠. 어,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결국 어, 우물바닥이 어, 드러나고 말았어요. 우물을 다 퍼버린 거예요. 우물, 우물을 있는 물을. 근데 우물 바닥을 보니까요, 바닥에 뭔가 반짝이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그것이 뭔가 살펴보니까 엄청나게 큰 금덩어리였다는 거예요. 때마침 임금님이 나타났어요. 신하는 임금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임금님 용서하십시오. 제가 열심히 물을 퍼 날랐지만 독의 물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물바닥에서 이 금덩이를 건졌습니다, 임금님. 그래서 임금님이 빙그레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했대요. 밑빠진 독에 물을 채우겠다고 우물이 바닥나도록 너무나 수고했구려. 그대는 참으로 충성스러운 신하요. 그 금덩이는 그렇게 순종하는 신하를 위해 준비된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 보여지는 그 밑빠진 독의 상황만 가지고 파악했을 때 주님은 이렇게 할 테지? 주님은 이렇게 역사할 테지? 이렇게 일하시지 않을까? 우리는 그죠? 생각합니다. 인간적으로 재가면서 우리는 주님의 일과 세상의 모든 일들을 해나가면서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것을 경륜, 그것을 지혜라고 우리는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주님을 만나고 경험하고 또 깊이 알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밑빠진 독에 물을 채워지게 하기 위해서 저 같으면 아마 독을 메꾸던지 아니면은 어, 독을 바꾸던지 몰래 네. 그런 방법을 통해서 아마 거기에 물을 채웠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때요? 저 독을 채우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저 우물 속의 보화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해서 그 일을, 그 고생을 시키셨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큰 뜻을 알 수 없고 그래서 스스로 그분을 경험하고 만나는 것을 제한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는 것은요, 온전히 주어지는 말씀, 주시는 감동으로 우리의 마음에 일하시기를 원할 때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적극적으로 반응할 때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변화는 적극적으로 반응할 때 생겨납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본문의 무대가 어, 되는 곳은 가나라는 지역의 결혼식장입니다. 근데 어, 이곳은요, 지난주에 제가 소개했던 나다나엘의 고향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곳에서 열린 이 결혼식은 아마 어때요? 옛날에는 이 마을 공동체이기 때문에 아마 마을 사람 대부분하고 이웃 동네 여러 사람들이 참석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아들과 친구들도 초대받은 것으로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온 마을의 축제를 준비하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아마 포도주였을 것입니다. 포도주. 왜냐하면 결혼식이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라 몇 날 며칠을 하기 때문에요. 마시는 그 포도주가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몇 사람이 며칠간 진행되는 행사에 얼마나 마실지 아마 짐작했었고 또 포도주를 담그고 준비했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죠. 근데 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것은 어쩌면 단순히 그냥 어, 불편한 일로 끝나는 그런 사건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시작을 알리는 한 가정과 두 가문, 그 체면이 구겨지는 문제이기도 하고 또 어쩌면 수치가 되는, 그것도 준비도 제대로 못했냐, 결혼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했냐는 그런 수치가 되는 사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마도 이 일로 결혼식 당사자와 또 그 가족들이 결혼식을 소홀히 준비했고 손님들을 정말 홀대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게 될 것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 소문은 어때요? 좁으니까 온 동네에 퍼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랫동안 그때 그랬어. 그때 그 결혼식 때 포도주가 어, 부족했고 우리를 제대로 대접하지 않았어라고 회자될 거예요. 그렇다면 당사자들은 어때요? 오랫동안 그 일로 인해서 부끄러워하고 또 마음이 불편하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랑과 신부는 이 일을 통해서 정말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결혼의 시작이 왜 이렇게 운이 없냐. 좀 이렇게 마음 불편하고 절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와 같은 상황에서 어, 예수님께서 어쩌면 개인의 사소한 문제, 그죠? 개인의 사소한 문제입니다. 어쩌면 그곳에 개입하셔서 해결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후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면서 동일하게 온갖 종류의 문제를 몸소 해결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긍휼하심을 경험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저는 예수님께서는 물로 포도주를 변화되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찾아오신 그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이 맹물과도 같은 삶이 지난 구세주의 피로 구원받고 변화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하인들이, 하인들이 예수님의 명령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했을 때 어때요? 변화가 일어났고 또 역사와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했지 않았습니까? 또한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혼식이 잘 마무리될 수 있었고 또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제자들이 이 일로 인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더욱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따를 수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면요, 십일 절에 보면 그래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전까지는 그런 이야기 없어요. 예수님을 믿으니라라는 이야기가 없었어요. 근데 이 사건 이후로 더 확실히 믿음을 가졌다라는 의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변화는 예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반응했을 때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이 제자들의 삶의 모든 변화까지 이끌어낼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많이 이런 적극적인 반응과 순종이 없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결혼식은 엉망이 되었고 또 부부와 그 가족들은 비웃음과 조롱으로 상처받는 일이 생겼을 것입니다. 즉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문제는 더 큰 문제로 증폭되었고 연쇄적으로 더 많은 어려움과 아픔을 겪게 되었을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과 신앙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에 적극적인 반응과 순종을 통해 어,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혹시 우리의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주님 앞에 들고 나왔을 때 정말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음으로 확신하고 또 기대하며 주님 앞에 나갑니까? 나가십니까? 아니면 그냥 아예 기도나 한번 하지. 들어주시면 좋은 거고 뭐 안 들어주시면 많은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나아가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결혼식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예수님께 부탁했습니다. 어때요? 그리고 해결됐습니다. 아주 심플한 문제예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고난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문제가 없었던 사람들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그들은 모두 다 기도로 승리했던 사람들입니다. 모세, 다윗, 뭐 에스더, 느헤미야 모두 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아뢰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의 인생에서 포도주가 떨어져서 어려운 일이 생길 것과 같은 그 상황 속에서 너는 무엇을 선택하고 누구를 찾아가고 누구에게 이야기를 할 것이냐, 이것을 묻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그죠? 우리 중에 인생의 어려운 터널을 통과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 때문에 밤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시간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여 우리의 인생의 변화를 이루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